원이 있고요. 요거는 절대값 함수입니다. 우리가 절대값 함수는 꺾인 점을 체크해 주는데요. 자, 일단은 원부터 그려봅시다. 자, 얘는 x-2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자, y-6의 제곱이 20이 됩니다. 그러면 2루트 5의 제곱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얘는 중심이요, 2,6이고요. 그 다음에 반지름이 2루트 5인 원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요. 자, y는 k 절대값 x입니다. 자, 요거는요, 일단은 절대값이 있으니까 꺾인 점을 찾아야 되죠. 자, 꺾인 점은 x가 0일 때, 자, 그리고 모양이, 자, k가 양수이면요, 요렇게 꺾인 모양이 되고요. K가 음수일 때는 요렇게 꺾인 모양 몇 가지가 된다? 두 가지가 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요 함수를 따질 때는 우리가 두 가지에 나눠서 생각해야 돼. K가 양수일 때, K가 음수일 때 나눠서 생각하자 그 얘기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우리가 그림 한번 그려볼게요. 자, 얘가 중심을 시작할게요. 그럼 여기가 중심이 C고요. 그 다음에 반지름이 2루트 5인 원이 있습니다. 여기가 2,6인 거죠. <clears throat> 자, 얘는요, 꺾인 점이 0,0입니다. 그쵸? 자, 그러면 우리가 두 가지 나눠서 생각하면요. 자, 첫 번째, 자, K가 0보다 같거나 작다고 하셨다. 자, K가 0이면 그냥 상수함수입니다. 자, X축이 되니까 만나지 않는 거죠. 자, K가 음수가 되면요, 요렇게, 자, 꺾인 점을 기준으로 요렇게 아래쪽으로 이렇게 산 모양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자, K가 0보다 작을 때는 요 모양이 됩니다. 자, 이때는 만날 수가 없는 거죠. 얘는 위에 있고 요거는 밑에 있습니다. X축. 자, 만날 수가 없습니다. 자, 이때는 교점이 없습니다. 그럼 교점이 두 개가 돼야 되니까 얘는 성립하지 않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K가 0보다 클 때만 따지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K가 0보다 크면요, 자, 위쪽으로 이렇게 꺾어지는 모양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요 함수를 좀 해석을 해줘야 되는데요. 꺾인 점이 얘는 0,0입니다. 자, 이 점을 지나는 거고요. 자, 그러면서요, 요 K 값에 따라서, 자, K가 지금 양수이면 K 값이 커질수록, 자, 얘가 커질수록 우리가 2차 함수하고 비슷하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K 값이 커질수록 요 폭이 어떻게 된 거야? 폭이, 자, 얘하고 얘하고 이 폭이 있죠. 폭이 뭐 한다? 좁아지게 됩니다.
자, 요 특징을 기억하고 있으면 우리가 요 K의 절대값 X의 함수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K 값이 커진다는 거는 요 기울기가 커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폭이 좁아진다는 얘기야. K 값이 작아지면은 기울기에 해당하는 거죠. K가 기울기가 작아지니까는 폭이 넓어지는 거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그 그래프를 한번 보면요. 자, 폭이 이렇게 넓을 때는 만나지 않을 거예요. 그쵸? 자, 그러다가 자, 이렇게 1, 4분면에서 여기서 접할 때, 자, 접할 때 뭐가 되면요. 폭이 가장 넓겠죠. 자, 이때가 최소가 되는 거고요. 자, 기울기가 최소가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요 2, 4분면에서 이게 폭이 점점점 좁아지겠죠. 자, 폭이 좁아져서요. 자, 점점 점점 요 사이에서는 무조건 몇 점에서 만나? 두 점에서 만나다가 자, 1, 4분면에서 이렇게 접할 때 폭이 가장 뭐한다? 좁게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접할 때죠. 자, 이때 기울기가 뭐가 돼? 자, 요거의 기울기가 최대가 되는 거죠. 자, 이때가 뭐가 되면 최대가 됩니다. 자, 오른쪽 거로 기울기 생각하면 돼요. 자, 요거로. 자, 그러면은 우리가 봅시다. 두 가지 나눠서 하는데요. 자, 첫 번째는 자, 얘하고 접할 때죠. 자, 얘는 우리가 꺾인 함수에서 오른쪽에 해당하는 함수니까 얘는 y는 kx에 해당하는 거고요. 자, 얘가 y는 마이너스 kx가 되죠. 자, 그러면은 y는 kx하고 원C하고 뭐 할 때? 접할 때입니다. 자, 원C와 자, y는 kx가 접할 때, 자, 요거는 kx-y는 0이 되는 거죠. 자, 얘가 접할 때. 자, 그러면 원하고 직선하고 접할 때니까 우리가 D하고 R하고 같다고 놓는 거죠. 자, 그러면은 자, D를 구해주면요. 자, 원의 중심이 지금 자, 얘가 2,6입니다. 자, 그럼 2,6하고 직선 사이의 거리. 자, 그러면은 직선이니까 자, k제곱 플러스 1분의 자, 2,6을 여기다가 대입을 해주죠. 자, 2,6을 대입해주면 2k-6. 자, 얘가 반지름이 뭐가 되면은 반지름이 2루트 6, 5입니다.
자, 요거 양변 제곱해서 우리가 구할 수가 있겠죠? 자, 양변 지금 d는 r입니다. 이용해 준 거예요. 자, 그러면은 자, 양변 제곱해서 계산해 주면은 자, k가 두 개가 나오는데 얘가 지금 k가 양수일 때 따진 거니까 2분의 1 하나가 나오게 됩니다. 자, 마찬가지입니다. 두 번째는 자, 요 직선이 원하고 여기서 접하는 거죠. 자, 이 직선은 보면은 왼쪽이니까 얘는 y는 마이너스 kx입니다. 자, 얘쪽을 이항해주면 kx 플러스 y는 0이죠. 자, 그래서 두 번째 거는 자, 1c하고 자, y는 마이너스 kx가 접할 때인데 자, 얘는 kx 플러스 y는 0입니다. 자, 얘가 접할 때죠. 자, 그럼 원하고 직선하고 접할 때니까 우리도 여기서 d하고 r을 또 계산해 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d는 자, x의 계수, y의 계수니까 k제곱 플러스 1이고요. 자, 그 다음에 2,6을 대입해주면은 얘는 2k 플러스 6이 되죠. 자, 얘가 몇이다? 2루트 5입니다. 계산을 해주면요, k가 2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 접할 때는 한 점에서 만난 거죠. 자, 요것보다는 폭이 좁아되고, 자, 요것보다는 폭이 뭐야 돼? 넓어야 되는 거죠. 자, 따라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k 값은 자, 2분의 1보다는 폭이 좁아야 되니까는 기울기가 커야 되는 거고, 자, 요 2 때보다는 기울기가 작아야 되니까 얘는 2보다 작아야 됩니다. 그래서 2분의 1가 몇 사이다? 2 사이입니다. 이렇게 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거는 우리가 그래프 가지고 해석해 주는 건데요. 자, 요 절대값 함수의 특징을 보자는 거예요. 일단 절대값 함수가 나오면 꺾인 모양이고요. 자, 꺾인 점을 기준으로 양수일 때는 요 밑으로 볼록한 모양이고 음수일 때는 위로 볼록한 요 두 가지 모양이 되는 거죠. 자, 거기서 우리가 자, K의 크기가 커질수록 폭이 뭐해진다? 좁아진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이 함수 가지고 자, 함수를 이동 K값에 따라서 폭을 이렇게 변화시키면서 우리가 두 점에서 만날 때 체크해주면 이 접할 때하고 여기서 접할 때 두 가지 기준 삼아서 문제 풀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